어, 그러네.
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문메이TV 구독자 여러분, 문메이티비의 문입니다. 어, 이번에 제주도 여행 저번에 다녀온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제주도 오면 꼭 먹는 그 갈치조림, 고등어조림 집이에요. 여기 만나식당이라는 곳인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따라오시죠. Follow Moon. 이곳의 메뉴입니다. 고등어조림, 갈치조림, 석고조림. 저희는 석고조림을 주문했습니다. 음식은 주문했고 공깃밥이랑 미역국, 그리고 이렇게 기본찬들을 놔주시는데요. 어, 미역국이 진짜 맛있어요. 아침을 녹여주는 그런 따뜻함입니다. 네, 석고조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갈치조림과 고등어조림을 한 곳에 이렇게 담아서 나오고요. 밥이랑 미역국, 그리고 오징어 젓갈이었나? 그리고 깻잎 절인 거, 김치, 콩나물 무침, 그리고 마늘 조림, 절임. 네. 와, 비주얼 정말 좋죠? 갈치 한 토막, 무 하나, 갈치 한 토막, 두 토막, 무 하나. 무가 총 세 개 정도, 갈치가 한 세 토막 정도, 고등어도 한 세 토막 정도 나오네요. 어릴 때는 갈치 발라먹는 게 굉장히 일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갈치 발라먹는 방법을 이제는 많이 터득하게 되면서 쉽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 날개 쪽에 있는 가시를 제거해 준 다음에 먹으면 진짜 부드럽고 맛있죠. 자, 이 정도 띄었으면 사실 그냥 손으로 들고 발라 먹어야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젓갈로 이렇게 토실토실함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살을 이렇게 발라봤는데 아주 살이 통통하니 실하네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먹는 방법인데요. 그 졸여진 소스 양념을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더 뿌려줘서 간을 해서 먹습니다. 무엇보다 여기 맛있었던 건 이 무조림이에요. 무가 진짜 더 넣어줬으면 좋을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짱! 짱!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갈치도 맛있었지만 무 조린 거에 밥이랑 뭐, 밥 반찬해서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무 하나 밥에 얹어서 갈치 바른 거 하나 얹어서 하얀 쌀밥에다가 이렇게 수저로 떠서 한 입. 아, 진짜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드셔보세요, 꼭. 자, 제주도 하면 갈치도 있지만 고등어도 엄청 신선하잖아요. 고등어 조림도 엄청 퍽퍽하지 않고 살이 야들야들하고 부들부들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자, 저 하얀 속살 사이로 저 윤기 보세요. 정말 건강에 좋고 머리에 좋은 고등어. 어딜 가나 이 쌀밥에 밥도둑이 있지만 이곳 제주에서는 이 갈치와 고등어 그리고 무조림이 정말 밥도둑이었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먹고 싶다. 진짜 진짜 맛있다는 표정이고요. 어, 여러분들 오해하실 수 있겠지만 최근에 간 게 아니라 저희가 이거 삼월 달쯤에 간 제주 영상인데 그때는 이제 사람들 마스크 쓰고 막 이럴 때가 아니어서 이렇게 테이블이 다닥다닥 붙어 있었고, 그리고 어, 옆에 테이블 계신 다른 손님들한테 피해가 가거나 신경 쓰게 해드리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말하면서 먹지 않았고 다 찍어놓고 음성을 넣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여긴 진짜 찐맛집이니까 서, 성산동 제주도 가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오늘도 문메이TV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우리 또 만나요.
Yes. La da day, la da day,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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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